네, 안녕하세요. 양복구입니다. 어, 오늘은 이 차 가봉인데 전번 본 거랑 거의 비슷하죠? 네, 왜냐하면은 이 차 가봉 때는 수정이 좀 크게 못해요. 근데 수정이 꽤 큰 편이라서 한 번 더 수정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일 차 가봉을 한 번 더 보는 거예요. 전번에 수정한 대로 잘 수정이 됐는지 보는 과정을 하겠습니다. 자, 벨트 높이는 괜찮나요?
요거보다 조금 더 높아야 되지 않을까요?
조금 더.
아, 이 바지 높이?
아, 네네.
이건 괜찮아요.
아, 이거 괜찮아요.
네, 고기 좀.
자, 여기가 벨트입니다.
네.
바지 끝이 여기고요.
음.
허벅지가 붙는 체형이라서 뒷라인을 떨어뜨리기가 쉽지는 않아요.
어,
지금 힙 부분은 괜찮고요. 바지 앞쪽 라인은 잘 떨어지는데 뒤쪽이 좀 깨지는 부분이 많아요.
음.
그래서 그 부분을 더 수정을 해야 되고요. 그런데 무리해서 수정하면 앞부분까지 깨져버리거든요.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때 좀 불편할 것 같아서 허벅지를 늘렸죠.
음. 네네.
네.
훨씬 편해졌어요.
네, 지금 이 정도면은 괜찮고요. 그대로 떨어뜨리도록 할 거고요.
네.
종아리도 괜찮고 기장도 일단은 저는 지금 딱 괜찮아 보이거든요.
네.
십오 일날 로퍼가 오신대요.
네.
그때 한번 맞춰서 이 차 가봉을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. 바지보다 자켓 수정이 너무 컸어요.
음.
전에 일 차 가봉 때. 그래서 조금 수정이 많이 할 수 있는 일 차 가봉을 한 번 더 보는 거고요. 전번보다는 더 잘 맞네요. 일단 어깨 넓이 어때요? 보시기에?
좋아요, 지금. 음.
괜찮을까요? 약간 본인 어깨보다는 좀 넓은데요.
음.
아, 이 정도 가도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전에 여기 너무 잘 맞았었는데 지금 약간 편안하게 잘, 네, 이런 느낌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고.
음. 네, 되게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.
어때요? 라인?
그래요.
조금 더 넣고 싶나요 혹시?
약간 늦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
약간 더 넣는 게 전번에 좀 가슴이 답답해 보였었거든요.
음.
그것도 잘 보완됐고.
네.
소매 기장 한번 볼게요. 체중 변화가 좀 큰 편은 아니시죠? 어때요?
네. 뭐 많이 크지 않아요. 일, 이 킬로그램 왔다 갔다.
음. 소매 기장도 제가 봤을 땐 적당하긴 한데, 네, 어때요 보시기에?
지금요? 괜찮아요. 근데 이게 원래 요게 조금 더 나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, 네, 그
셔츠가 음, 네, 그거는 조금 세부 조정 살짝 더 할게요. 네,
소매품도 약간 원래 약간요.
조금 더 줄였으면 하나요? 약간. 코트는 사셨어요?
네, 샀어요.
무슨 색깔 샀어요?
블랙으로 샀어요.
블랙으로. 스타일은요? 싱글?
네, 싱글로. 예, 정장이 더블이라 안 그래도 괜찮은데.
일단은 수정을 좀 허리는 더 넣고요.
네.
조금 처음이 중요한데 처음에 패턴이 너무 안 맞아버려서 어려워지네요. 기장은 어때요? 자켓 기장?
이게 나은 것 같아요. 이거보다 짧아지면.
음, 자켓 기장 괜찮고 라펠도 줄였어요.
네, 네.
네, 지금 좀 줄인 라펠 나쁘지 않거든요.
음.
네, 자, 그럼 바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요거는 조금 전에보다는 좀 헐거운 것 같거든요. 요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? 네. 근데 골반이 있어서 사실은 흘러내리진 않을 건데, 그러면, 네, 그러면 조금만 이 정도만, 네, 이렇게 갈게요.
네. 네. 네, 네. 전혀 흘러내리지 않아요. 네, 고, 그렇게까지만 해주세요.
네, 여기 잡으시고요. 네, 들어가서 갈아입고 나왔어요. 이거 언제 입는다 그랬지? 십일월 달에도 입는 날 한 번 있잖아.
십일월 달에도 있어요. 바지 기장이 그때 나오는 거예요.
구두에다 보려면 <coughs> 십오일 날, 그럼 십오일은 오실 수 있어요?
네, 그때는 올 수 있죠.
네, 구두 가지고.
가지고.
네, 그럼 오늘은 일단 다 되셨고요. 십오일 날 여섯 시쯤.
십오일 여섯 시 그렇게 할게요.
네, 들어가세요.
고맙습니다.
네.